안녕하세요 여러분, Nia입니다. 오늘은 음모의 파도 꿈의세계 크리스탈 스카라브에 대한 내용입니다. 무한모드 난이도의 새로운 고점 진형이 나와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전 고점 진형으로 소개해드린 것보다 여러번 실험해본 결과 이전 진형보다 약 6% 정도 데미지가 더 나왔습니다. 리플레이를 여러번 보면서 그 이유에 대해 어느 정도 파악이 되어 그 이유도 같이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전 무한모드 난이도의 영상과 신규 고점 진형의 전투 장면 쇼츠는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이전의 고점 진형으로 소개해드린 진형입니다. 캐릭터 고정 레벨은 810으로 데미지는 60,346이 나왔습니다. 그럼 신규 고점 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루스토, 카투투카, 스모키, 칼라, 메이로 이전 진형과 사용하는 캐릭터도 같으며 메아리도 V슬로 같습니다. 단지 진형의 위치가 바뀌었을 뿐입니다. 플루스토와 칼라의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칼라는 기존보다 한 칸 앞으로 움직였으며 플루스토가 V수를 받도록 했습니다. V수를 받는 플루스토는 본체가 가드나 등체가 받으나 비슷하게 나왔으나 제가 실험했을 때 본체가 뒤쪽에 배치되어 V수를 받았을 때 좀 더 고점이 나왔습니다. 리플레이를 천천히 돌려보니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한 가지는 V수를 받은 플루스토가 메아리의 효과 제어 면역으로 스턴에 면역하여 계속 때린다는 점과 메이의 스톰 댄스의 타이밍이 크리스탈 스카라브의 무적기와 잘 맞아떨어져 딜로스가 적었습니다. 아마 메이가 V수를 받을 때 약간의 엇갈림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데미지는 63,259가 나왔습니다. 서버에 따라 등수의 차이가 있겠으나 등수보다는 점수를 확인하시기 바라며 본인 서버의 점수와 비교하시어 등수를 예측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꿈의세계 무한 난이도 크리스탈 스카라브의 신규 고점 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Nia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